제오 기 용성전 팔 강전 신진서 구단과 심재익 구단의 바둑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심재익 구단의 역대 전적은 신진서 구단이 삼 전 삼 승. 아무래도 신진서 구단한테 한 판 이기는 게 굉장히 어렵죠. 특히 신진서 구단은 또래 기사들의 저승사자다 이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그 구칠, 구팔, 구구, 이공, 이일, 이이 이쪽 기사들은 진짜 완전 최정상급 기사들 몇 명 빼놓고는 한 판을 이겨본 기사가 거의 없어요. 그만큼 신진서 구단이 진짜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다. 연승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대진표를 보시면 요번에 심재익 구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대회에서 성적이 좀 안 났었는데 요번에 김세동 팔 단을 일 회전에서 삼십이 강전에서 이기고 십육 강전에서 변상일 구단을 이겼어요. 근데 산 넘어 산이라고 변상일 구단을 이기고 팔 강에 올라왔더니 신진서 구단을 만난 거예요. 뭐 어차피 우승을 하려면 신진서 구단을 넘지 않고는 안 되겠죠. 자, 바둑 어떻게 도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심재익 오 단의 흑번인데요. 초반에 아주 좋게 출발했습니다. 여기까지 두고 이런 정석 같은 거에서 바로 어깨 짚어온 게 약간은 음, 실력 테스트 또는 그런 건데 그냥 참았어요. 일단 상대가 심지, 신진서니까 심재익이 한번 참았고요. 요거 밀어 올라왔을 때 이거 들여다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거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뛰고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이런 거 하라는 건데 안 하고 그냥 우변을 가르니까 백이 아주 조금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근데 한 칸 들어왔죠. 요거는 인공지능은 두 칸 벌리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뭐 그 정도야. 뭐 다 한 판, 한 판의 바둑이죠. 좌상기 두고 여기에서 요 한 점을 잡은 게 약간은 미스라고 그래요. 인공지능 입장에서는 그냥 호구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인공지능이 말하는 이 미스라는 건 아주 작은 차이기 때문에 사실은 승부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요. 자, 이렇게 두고 따내고 요거 밀고 들어왔을 때 이 축이 나쁘다고 해서 흑이 요렇게 젖히는 정석 있잖아요. 근데 요거 한 방 얻어맞고 이런 식으로 되는 정석을 둘 수도 있는데 원래 요 정석은 정석 자체가 흑이 약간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못 두게 단수를 못 치게 이렇게 막는 게 정수고요. 요 축, 축으로 몰았죠. 여기에서 축머리 되는데 요런 데를 둘 수도 있고요. 요런 데도 축머리죠. 여기도 축머리고 아니면 실전처럼 우하기를 둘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백이 붙인 수가 조금 그래요. 예. 인공지능은 그냥 단수 그냥 깔끔하게 치고 그리고 이쪽 어디를 두던지 아니면 요 치고 그냥 여기를 지키던지 하라는 건데 여기서 이 붙이는 수 요런 수를 많이 봤는데 지금은 이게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둬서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되면 흑이 원래 여기를 밀고 나가서 이렇게 두면 이게 모양이 나빠서 이렇게 이제 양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흑이 좀 기분 좋죠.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뭐 틀어 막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흑이 좋아요. 조금 좋습니다. 뭐 많이 좋지는 않더라도 조금 좋아요. 자, 그런데 거기를 안 두고 여기를 빠졌어요. 여기 빠진 수가 굉장히 특이한데 그걸 빠지니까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뒀는데 이쪽 어디를 그 충머리 요거 방해되지 않게 어디를 보강하는 게 좀 낫다라는 거고, 여기 요 자리 좋은 자리죠. 요거를 깎으면 괜찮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심재익 고단도 신진서 구단의 바둑을 좀 평소에 봤던 거죠. 신진서 구단이 대세력 바둑을 둘 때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살살살살 깎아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켜서 이쪽은 잘 됐는데 그 덕분에 흑이 좌변을 쳐들어가니까 일단 흑이 나쁘지 않아요. 예, 괜찮게 출발한 상태고요. 여기 뒀을 때 붙이고 젖히고 넣으니까 이렇게 들었거든요. 요 수가 인공지능의 실착이라는 거예요. 이게 움직이는 수가 있어서 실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라는 거냐? 요 정도 두면 요 자리나 요 정도 어디를 두면 끊으면 그때 싸우면 되고 요 돌은 못 움직인다. 이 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두니까 나왔을 때 이게 아주 애매해요. 이렇게 둬서 움직이니까 이 아래쪽이 세력처럼 됐던 게 갑자기 약해졌죠. 여기서도 인공지능은 여기를 뚫고 그러면 흑은 여기를 늘고 여기를 마저 뚫으면 여기를 젖히라는 거예요. 그럼 끊을 때 단수 쳐서 뛰어나가면 이렇게 해서 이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살고 나면 흑이 백집을 다 부쉈죠. 물론 이제 백도 요거 움직여서 중앙 싸움이 되는 건데 이 진행은 흑이 한 일 점 삼 집 정도 좋습니다. 뭐 백이 흑이 많이 좋지 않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중앙에 있는 흑돌들도 떴으니까 백도 살았고, 그래서 여기 일 점 삼 집 정도 좋은 진행이거든요. 실전은 여기를 이 단 젖혀서 뭔가 이렇게 두면 이렇게 돌려쳐서 기분을 내고 빠져서 이쪽을 뭐 아니면 뭐 이 단 젖힐 수도 있고 이렇게 두겠다는 건데 빈삼각으로 나오니까 포위가 안 돼요. 여기도 약점이 있고 이쪽도 약점이 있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뒤늦게 여기를 붙였는데 이것도 실수예요. 여기서 복잡하게 둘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하나 치고 만약 여기를 잡으면 이쪽을 둬도 되고요. 여기 뒷문 한 칸 뛰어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뒀으면 시작하자마자 심재익 고단이 한 네 집 반 정도 줬습니다. 수순 중에 흑은 요거 하나 젖혀놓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요거는 못 둬요. 끊는 거는 이제 뒷맛이 나빠서 이렇게 두는 건데 나중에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요게 어, 심재익 고단 시작하자마자 한 네 집 반, 승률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 중반대, 한 팔십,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이게 가볍게 앞서 나가는 건데 요쪽이 끊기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심재익 구단이 상당히 장고를 하더니 살려요. 근데 여기를 붙이니까 이쪽하고 이쪽이 양쪽이 그 양분마식으로 몰아가는 전형적인 수법이잖아요. 사실은 지금도 흑이 이걸 나오고 틀어 막을 때 요거 하나 젖혀놓고 요거 지금 나가도 돼요. 지금은 나가도 여기 끊는 거는 잘 안 됩니다. 여기를 젖히는 게 있어서. 이거 뭐 어떻게 백이 바뀌기도 굉장히 난감하죠. 이렇게 돼서 요거 잡으면. 그러면 이제 이쪽 관계 또 이쪽 관계 이런 게 있지만 이게 아까보다는 조금 적지만 거의 비슷할 정도로 우세합니다. 팔십, 한 삼 퍼센트 정도. 이것도 거의 네 집 정도 흑이 좋아요. 근데 이거 일로 나오는 수, 이 아래쪽만 움직이면 흑이 좋은데 심재익 구단이 기어코 위쪽을 움직여서 이쪽을 틀어 막힙니다. 물론 단수 치면 이렇게 되고 요거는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늘어서 이쪽이 공격을 당하면서 바로 역전당하고 나빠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지는 않았고요. 단수를 쳤어요. 원래는 이게 나와서 싸워야 되는데 이 싸움이 딱 보시기에도 어, 이 흑돌은 좀 튼튼하고 요 백돌은 뭔가 갇혀 있잖아요. 여기는 나오는 게 있고. 그러니까 이 싸움은 신진서 구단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길 붙였거든요. 그럼 이건 뭐 무조건 빵 따냄을 해야죠. 이게 중앙 빵 따냄 삼십 집짜리 그 빵 따냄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까만큼은 아니라도 흑이 세 집 이상 좋아요. 여길 두면은 백이 여기 어디 둬야 되고 그때 여기 둬서 살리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걸 안 두고 만약에 여기를 지킨다. 이쪽을 지키면 여기 젖혔을 때 이쪽 굉장히 다 갇히잖아요. 이 바꿔치기는 이거는 백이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흑이 한 세 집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말고요. 이거는 저쪽이 다 걸려서 안 되고 요거 움직이고 이쪽을 잡는 거. 요게 흑이 한 세 집 정도 좋은 건데 실전은 이걸 빵 따냄을 안 하고 여길 저 늘어서, 그러니까 흑이 여길 늘었다는 건 백이 여기 나오는 게 싫다는 얘기인데 그 순간에 여기 백이 나올 때 요 교환이 대득이 돼서 흑이 곤란합니다. 지금도 사실 어쩌면 이쪽을 움직이게 되는지 모르는데 기어코 이걸 움직여서 단수치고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아마 심재익 오단은 백이 이쪽이 살기가 힘드니까 여기를 민다든가 이렇게 살면 이걸 뭐 단수치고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나와서 살리면은 바둑이 그래도 어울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신중하게 장고를 하더니 막는 강수를 뒀는데 이 수가 정수예요. 그리고 이걸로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수읽기를 하려면은 수상진이 굉장히 수를 많이 읽어야 되는데 신진서가 누굽니까? 이걸 읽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저, 구부리고 요걸 둘 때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뛸 수밖에 없는 게요. 젖히면 양단수가 있음에도 여기를 끊어버려요. 양단수를 치면 요렇게 돼갖고 따잖아요. 이걸 먹어요.
이렇게 돼갖고 이쪽을 두는 거는 별 볼 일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아무런 별 볼 일 없어요. 이거 흑이 이쪽도 받아야 되는 모양이고요. 이거 안 하고 백이 그냥 여기 지켜도 이게 중앙 빵따내하고 여기 다 먹어서 백이 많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 끊었을 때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이걸 못 젖히죠. 그래서 젖히지 못하고 여기를 한 칸 떴는데 원래 인공지능은 싸우면 안 된다. 버려라. 버리고 그냥 여기라도 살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심재익 구단은 오늘 컨셉이 나는 내 돌은 하나도 못 죽여. 아, 죽어도 못 버려. 그러고 다 살리는 거로 나왔는데 여기를 붙이니까 이거 끼워서 원래 수상전이 여기 있는 거잖아요. 이으면 수상전이 안 돼요. 이게 여기를 그냥 이어서 여기를 두는 건 이거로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돼서 수상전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죽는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요거는 못 두고 기껏해야 여기를 두고 있고 이렇게 찌르고성 수상전인데 이걸 둘 때 여기 붙이면은 한 수 차이로 흑이 다 잡힙니다. 어떻게도 안 돼요. 딱 한 수 차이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심재익 쪽에서 한참 생각하더니 수상전에서 안 된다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패로 버티기로 마음먹어요. 자, 여기서 백이 요렇게 두는 게 조금 더 득입니다. 요쪽이 더 확실하게 득인데 그럼 나중에 이제 요렇게 두는 게 있으니까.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 자리를 뒀어요. 패를 따고 요거 패값 쓰고 딸 때 요 자리를 뒀거든요. 요 자리는 역시 요게 선수 되면 살 수 있다라는 거고, 심재익 구단이 이제 패를 걸어서 이거 살리겠다고 했을 때 여기 패감이 있으니까 쓰고 여기 먹여쳤을 때 여기 하고 결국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요쪽은 죽었지만 아까 여기 빵따내만 게 두 개도 굉장히 좋던데 세 개로 빵따내를 했잖아요. 이거는 지금 백이 어마어마해졌습니다. 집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냐. 이게 흑이 후수로 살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 선수하고요. 요거 젖히는까지 선수하고 이걸 빵따내하면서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서 지금 백이 한 열다섯 집 좋아요. 열다섯 집. 반면으로도 여덟 집 이상 백이 앞서 있습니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원래 끝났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신진서잖아요, 상대가. 여기서 심재익 구단이 포기하지 않고 일단 한번 응수를 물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밀면 돼요. 받으면 그냥 끊으면 되고 여기 늘어도 계속 나가서 끊어버리면 됩니다. 어떻게 뭐 할 게 없어요. 근데 여기서 괜히 한 칸 폴짝 뛰었고요. 사실 여기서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요 호구를 쳐서 막으면 따고, 만약에 이쪽으로 연결하면 여기 연결하고, 역시 이것도 백이 열 집 이상 좋아요. 아까 미는 것보다는 좀 덜하지만 이것도 열 집 이상 백이 이어, 이겨 있는 건데 빠졌다가 요 입구자를 당하니까 백이 곤란해졌어요. 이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돼갖고 이게 다 죽어서 바로 역전입니다.
지금 이렇게 죽어도 흑이 한 집 반밖에 안 좋아요. 그 전에 백이 얼마나 좋았으면 이런 생말이 죽는데도 흑이 우세하게 한 집 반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두진 않았고요. 당연히 신진서 구단이 요걸 땄고 이렇게 두고 요걸 밀어 올렸는데 여기서 흑이 이 정도 뒀으면 여기 한 세 집 반 정도 불리한 겁니다. 세 집 반 불리한 건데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신진서 구단이 상변을 깨러 갔어야 돼요. 그러면 다섯 집 정도, 다섯 집에서 다섯 집 반 정도 백이 우세합니다. 근데 이걸 안 두고 받아줬거든요. 그래서 흑이 이 자리로 오면서 지금 세 집 반 정도, 그 정도 차이가 유지가 돼요. 그리고 요거 선수하고 가변에 왔을 때 여기 쳐들어간 거는 나름 승부수입니다. 원래 요수는 요렇게 두는 게 조금 더 괴롭히는 의미가 있는데 신진서 구단은 항상 타이트하게 두잖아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뒀는데 이걸 딱 젖히니까 아 이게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신, 신진서 구단이 생각한 거예요. 원래는 그냥 받는 건데 요걸 두고요. 여기를 붙여서 이거를 이렇게 두면 끊고 이걸 나가서 싸우는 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원래는 그 이쪽을 죽어도 요 아래쪽 잡는다든가 아니면 좀 잘 봉쇄하면은 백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벌써 보기에 이 돌도 이상하고 그 좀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좀 다르게 막는 게 있어요. 이거 할 때 이거 하면 따버리고 이거 할 때 패로 좀 버티고 위를 막는다든가 하는 게 있어서 이쪽을 해서 이 중앙만 막으면 백이 이겨 있는 건데 한 네 집 정도 우세하거든요. 근데 실전에서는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신진서 구단이 물러서서 차이가 확 줄어듭니다. 여기 호구치고 여기 빠졌을 때 여기 둔 수로 그냥 이렇게 나갔으면 지금 흑이 불리한 게 한 집 다 따라온 거죠. 한 집밖에 안 불리하면. 여기 두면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둬서 쉽게 삽니다. 물론 이제 요거 요런 게 있기는 있는데 여기 패의 맛이 있고 그런 거는 이제 미리 할 수는 있죠. 요거 할 때 요거 붙여놓으면 되니까. 받을 때 여기 따면 살잖아요. 요거 딸면은 사는 게 있어갖고 백도 이렇게 막 쉽게 두기는 힘든 겁니다. 근데 여기를 위를 둬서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살면 잡을 수는 없는데 이 돌도 요게 조금 더 득이에요. 근데 이렇게 두면 요거 선수하고 치받아서 끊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하나 단수 쳐놓고 그리고 넘어가서 살면 뒷맛이 좀 많이 그 나빠서 백도 이쪽에 잡히진 않아도 보강해야 된다 그러면은 요거 한 집 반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다 따라왔어요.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넘었고 요거 끊었을 때 이거 끊었을 때 이거 안 받아주고 이쪽부터 이렇게 둬서 이걸 괴롭혀 왔으면 이런 식으로 둬서 괴롭혀 왔으면은 이거 반집 승부입니다.
이건 잡히지는 않는데 반집 승부로 가는 거예요. 뭐 요렇게 두는 게 조금 더 낫겠네요. 이렇게 두면 요렇게, 예, 둬서 이거 잠도 잡으러 가는 건 안 돼요. 어, 이거 잡으러 가는 건 안 됩니다. 이쪽으로 둬갖고, 어, 이쪽 두면 이거 잡으러 가는 건 이쪽 둬서 이제 안 잡히니까 잡으러 가는 건 안 되는 건데, 하여튼 그렇게 뒀으면은, 어, 이거는 좀 만만치 않은 반집 승부가 되는 건데 받아줬어요. 이걸 받아줘서는 지금 신진서 구단이 계속 두 집에서 두 집 반 정도, 특히 여기를 늘어두면서 여기를 다 지켜서는 두 집 반 정도 좋은 건데, 이게 워낙 속기 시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둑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 들어오고 다시 이수로 이렇게 두면 한 집 반이라고 해요. 요 자리가 급소라는 건데, 요 자리가 급소인데 심재익, 신진서 둘 다 이 자리를 진짜 안 둬요. 인공지능하고 그 사람하고 급소가 보이는 게 좀 다른가 봐요. 여기는 너무 발이 느리다고 생각하는지 거기를 안 두고 계속 이렇게 두다가 여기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켜서 여기도 좋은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되는 건가. 이제 진짜 한 집 반, 두 집 반 여기에서 왔다 갔다, 또는 반집 여기를 왔다 갔다 해서 지나 심재익이 할 때 이수가 떨어진 거예요. 이수가 대단한 완착입니다. 상변을 지켜야 돼요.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뛰던지 아니면 여기를 두던지 아니면 아까부터 말했던 급소인 요 자리를 두던지 해서 요쪽을 지키면서 백의 어, 약점 좀 지키고 흑의 약점도 좀 노리고 하면은 흑이, 백이 좀 한 집 반이든 두 집 반이든 이기는 바둑이에요. 역전 안 당합니다. 근데 실전은 이렇게 뒀거든요. 여기서 하나 밀고 여기서도 빨리 여기 둬야 돼요. 근데 그걸 안 두고 여기 지켰죠. 이쪽이 급소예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 급소입니다. 여기서 치중을 하면 막을 수가 없어요. 여기 들여다볼 때 이거 두면 여기 끊기거든요. 끊기면은 살기 힘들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두고 요거 둬서 이쪽이 잡히잖아요. 이렇게 둬갖고 이렇게 둬갖고 넘는 건 위쪽 다 잡히니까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로 치중하면은 결과적으로 백은 여기를 두고 이렇게 넘는 바둑이 되는데, 요게 넘어서 여기 흑집이 생기면은 흑이 이깁니다. 한 집 반 정도 흑이 이기는 거로 역전이에요. 이걸 못 보고 젖혔고, 백도 지금 여기 말고 여기를 둬야 돼요. 여기 상변을 지켜야 됩니다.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를 두면 치중이 없잖아요. 중앙은 깨져도 됩니다. 이미 어느 정도 터져 있기 때문에 중앙을 깨러 나오면 여기 밀고 이게 더 커요. 귀가 항상 중앙보다 끝내기에서 항상 크다. 뭐 이거 다 우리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이런 건데 여기를 젖히고 단수 쳤을 때 단수 쳤죠. 여기가 치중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이거 치중을 하면 지금도 흑이 한 집 반, 한 집, 최소한 한 집, 그러니까 못해도 반집은 이긴다라고 인공지능 얘기하는 거죠. 역시 백은 이렇게밖에 못 두는 거고 넘으면은 흑이 이긴다라고 하는 건데, 이걸 따냄 이렇게 나와서 요 따냄을 허용하니까. 근데 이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그냥 이걸 따지. 이걸 따면은 요것도 흑이 반집은 우세하다고 나와요. 치중이 더 좋지만 요것도 괜찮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를 지키면 이거 한 방 치는 게 이제 크니까. 그때 여기를 지키면 아까처럼 치중하는 게 있고요. 근데 요거를 나오는 바람에 따냄을 허용해서 구수로 살 때 여기 치받으니까 끝났어요. 아, 여기서부터는 차이가 뭐 반집이냐 한 집 반이냐 두 집 반이냐를 사이를 두고 왔다 갔다 하는데 끝내 역전은 안 옵니다. 여기 치받으니까 여기 치중이 없어지면서 백의 승리가 확정이 된 거예요. 자, 여기 줬고 여기 미니까 여기 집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도 귀를 막고 여기 커요. 이것도 여기 두고 중앙도 어느 정도 경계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선수 끝내기 하고 여기 넣은 게 마지막 패착인 것 같아요. 이렇게 뒀으면 음, 한 집 정도 불리하거든요. 그러면은 한 집 어떻게 한번 신진서 구단 실수해 주기를 기대를 좀 해볼 텐데, 이쪽을 끝까지 안 두고 이렇게 늘어서 여기를 찔림을 당하니까 여기 끝내기를 많이 당합니다. 결국 여기 두고 이렇게 돼서 이쪽도 당하고 요거 다 당하고, 여기 왜 이쪽이 더 중요하냐면 어차피 여기가 끊기면 여기가 좀 흑이 좀 집 내고 살려면은 좀 공배를 이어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원래는 좀 더 차이 나는 건데 요게 좀 작아서 차이가 조금 줄었다가 이렇게 돼갖고 이제 끝내기 다 했습니다. 할 데 없어요. 여기서도 마지막으로 흑이 이걸 그냥 따내서 이렇게 두면 이쪽이 집을 내서 여기를 다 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찌르는 바람에 여기 이어서 여기 붙이는 수로 여기가 여기 먹여치잖아요. 여기 집이 안 나니까 바둑이 두 집 반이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두 집 반으로 그냥 끝나서 아 이제 개가를 하겠구나, 두 집 반 졌나 보다라고 생각하는데 요 단수를 치니까 아, 심재익 구단이 이제 개가가 되죠. 두 집 반 진 게 확실하니까 이제 여기서 던졌습니다. 개가를 끝까지 하면 두 집 반 차이예요. 심재익 구단이 초반 포석은 굉장히 좋았고 중반에는 완전히 쫄딱망해서 그냥 열다섯 집 차이니까 그냥 거의 던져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서부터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서 중반 한때 역전까지 갔다가 그걸 못 지키고 다시 재역전 당한 판. 아, 심재익 구단이 이렇게 집중하면 잘 두는 기사예요. 좀 이런 음, 이십 대 기사들 중에서 잘 두는 기사들이 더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큰 고비 넘기고 사 강에 선착했습니다. 사 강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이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